안녕하세요. 정오의 심리학입니다.
띵.
아, 영상을 많이 보고 오셨군요.
네, 오늘도 영상 재밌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새로운 게스트를 한번 섭외해 봤는데요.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훈이라고 하고요. 주전공으로는 사회복지, 네, 복수전공으로 심리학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저희 오늘 이제 게스트로 오실 생각을 해주셨죠?
임태선 선생님의 지인으로 오늘 영상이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한번 초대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태선 쌤이 아주 마당발이에요.
<laughs> 아, 이거 약간 강요 아닌가요? 막 게스트로 꼭 나와야 된다, 막 이러는 강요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아, 맞아.
꼰대여가지고. <laughs>
꼰대여가지고.
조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저희가 오늘 새로운 게스트분도 초대해서 그래서 뭔가 재밌는 심리 실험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 그렇죠?
네, 오늘은 기억력의 비밀에 대해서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재밌는 심리 실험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만으로 기억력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본인은 안 되지 않을까요?
전 애초에 기억력이 안 좋아요. 전 치매가 약간 의심이 되기 때문에, 치매 아니고 인지신경장애가 의심되기 때문에 네, 최대한 원래 그 논문을 그대로 따라가서 검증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실험 방식은 이랬는데요. 단어를 외우기 전에 오른손에 먼저 공을 꼭 쥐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공을 쥐는데 45초 동안 공을 쥐고 있다가 15초간 쉬고 다시 45초간 공을 쥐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단어가 제시되는 동안에는 단어를 외울 거고, 단어가 다 제시되고 난 이후에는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에 다시 공을 쥐게 될 겁니다. 근데 시간 똑같이 45초간 공을 쥐고 있다가 15초간 쉬고 다시 45초간 공을 쥐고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자신이 외운 단어들을 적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36개의 단어를 받고 이제 105초 후에 얼마나 기억하는지 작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초, 4초, 3초, 2초. 한번 적어볼까요? 저 다 있었어요.
저도 다 했어요.
어?
여자 어떻게 된 거지? 여자가 갑자기 왜 나오죠?
아니, 자꾸 머리카락을 여자랑 연상시켜서 해가지고 인출 실패.
아, 다시 들으니까 또 기억이 나네. 이렇게 새록새록 기억이 나네.
아, 그니까요.
아, 근데 적을 수 있는 시간을 너무 짧게 줬어요.
맞아요, 맞아요. 좀 짧았어요.
더 시간이 더 있었으면 더 적을 수 있었을 것 같으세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여튼 그래서 각자 몇 개 맞췄는지 말씀해 주시면.
저는 12개 맞췄습니다.
저는 10개 적었는데 하나 실패하고 9개 됐네요.
저는 13개.
오, 커닝.
컨닝하신 거 아니에요?
컨닝했으면 더 적었겠죠?
이럴 리가 없는데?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저희가 각자 13개, 9개, 12개를 기억을 했는데 시험에서는 평균 8.6개를
음.
아,
해당했다고 합니다.
아, 평균은 넘었네요.
평균 이상이네요.
아, 다행이네.
그러니까 그래도 다 평균 이상은 했다는 결과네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공을 쥐기 전에는 이런 결과였는데 그러면 공을 쥐고 난 후에는 확실히 이게 향상될 것인지가 이제 포인트잖아요. 이제 그러면 공을 한번 동안
그러면 오른손에 45초간 먼저 쥐고 15초간 쉰 다음에 다시 45초간 꼭 공을 잡고 있으면 됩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
아, 힘드네요.
어,
20초 지났는데 지금 벌써 힘들거든요, 지금. 아, 자. 지금 힘 푸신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지금 시험 똑바로 하세요.
아, 쥐고 있어요, 빠.
이게 무슨 공이 지금 형태가 지금 일그러지지 않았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본인 쥐고 있어요?
지금 나 지금 빨개서 지금 봐봐.
<laughs> 아, 쥐고 있냐고요? 지금 얼굴 저 빨개지는 거 안 보여요?
네, 끝났고 이제 왼손으로 공을 또 쥐고 있겠습니다.
전에보다 더 자신이 없어요, 사실 지금.
저도 사실 그래요. 지금 뭘 봐도 지금 가물가물해 지금.
<laughs> 음, 음,
내가 약간 뇌 과부하가 와버렸어요.
음.
몇 개 적으셨죠?
저 12개요.
아, 오케이.
어.
아까 똑같아요, 아까랑.
저는 14개. 아까보다 4개 더 적었어요.
오,
네.
오,
저는 18개 적었습니다.
오.
오, 이상한데? 침대 없었어요, 침대? <laughs> 이상한데?
<laughs> 침대 못 봤어.
자두 이제 자두?
자도 아까
아, 배추 있잖아, 배추.
없어.
인출에 오류가 있었어요. 아까 거랑.
자, 그러면 각자 몇 개 맞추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자, 오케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오, 저는 14개 썼는데 이번엔 14개 다 맞았어요.
오,
오, 와.
전 18개 다 맞았어요.
저만 떨어졌나 지금?
<laughs> 제일 세게 쥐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맞아. 근데 이거 이제 첫 번째 나왔던 그 자두를 적은 건 이제 심리학적으로 보면 선행 간섭을 겪은 거잖아요. 선행 간섭 뭔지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실 거라 믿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설명을 해주셔야죠.
선행 간섭이라는 거는 이제 과거에 겪었던 경험들이 이제 나중에 기억을 인출하는 과정에서 이제 새로운 이제 기억 인출을 방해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저희 심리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오늘 처음 이제 게스트로 참여해 주셨잖아요.
네.
소감이 어떠신지?
우선은 평소에 영상으로 봤던 것보다 좀 더 재미가 있었더라고요, 현장이. 예, 그래서 아, 확실하죠, 확실하죠.
확실해요? 아, 예.
예, 제가 늘 가고 싶다고 했는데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지금은 집에 가고 싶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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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아니고, 예, 예, 저 한가합니다.
<laughs>
네.
네.
어쨌든, 이렇게 참여, 예, 하게 돼서 되게 재미있었고, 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고 하면, 네, 한 번 더 참여해보고 싶네요.
네. 그래서 오늘 이 심리 실험도 한번 별점을 주신다면 몇 점 주시겠어요?
저요?
네.
뭐,
한 개요, 한 개.
한 개.
네, 한 개.
일관성 있으시네요. 또 본인이 효과를 못 봤기 때문이죠?
아니요. 제가 생각할 때 이 실험은 논리적으로, 객관적으로 신뢰도와 타당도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전에 영상도 보니까 약간 결과가 안 좋으면 한 개, 두 개 이렇게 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다 보셨나요, 그거를? <laughs>
아, 저 애청자입니다. 애청자예요. 네, 네, 몇 개 봤어요.
당황스럽고요. 네, 몇 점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아, 저는 신뢰도와 타당도를 고려했을 때, 네, 5점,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laughs>
둘 다 그냥 <laughs>
어,
이거 둘 다 무논리야, 무논리.
객관성이 없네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에?
객관적이지 않아요.
네네네.
얼마나 객관적인 평가를 하길래 몇 점을 주실 건가요?
전 2.5점 드리겠습니다.
꼭 그 전문가인 척하고 싶은 사람들이 0.5점 주는 거 알죠?
음. 아, 뭔지 알 것 같지?
아, 있어 보이고 싶어가지고.
2.5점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이걸 해봐서 저도 효과가 있었지만 이게 정말 고무공을 쥐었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 건지에 대한 검증이 좀 이제 한번 해보는 걸로는 좀 어렵다.
음, 음.
그리고 일단 제가 쥘 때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또 할 수 없을 것 같다. <laughs>
손을 지금 파들파들 떠시더라고요.
얼굴 막 빨개지고 막.
네네.
아무튼 근데 저도 약간 근데 연지 말에 동의를 하는 게, 그러니까 꼭 이게 뭔가 고무공을 쥐고 있었기 때문에 올라갔는지 아니면 내가 뭔가를 하고 있다는 그 행동 자체가 플라시보처럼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는지 좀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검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